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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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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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키로 오버, 키로 오버.
안 감겨요, 안 감겨요.
같은 속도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TV의 까꿍이에요. 꽁하. 오늘은 6월 27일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까꿍이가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 무늬오징어, 울릉도 무늬오징어 탐사를 하러 나왔어요. 여기 탐사 나온 낚시 포인트는 울릉도 서면의 작은 마을입니다. 저의 장비는 두둥탁 두둥탁 여기 있어요. <laughs> 3.0 에기에 핑크 구슬 달아가지고 오늘 가보겠습니다. 울릉도 왔죠? 울릉도 왔죠? 안돼, 내 서치. 내 12,000원. 내 12,000원. 내놔. 돈 없어. 돈 없어. 돈 없다고. 내 12,000원! 내놔. 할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천천히. 몰이 많아갖고 얘를 사부작 사부작 천천히 당기면은 싹 뜯긴다 카니까네.
머리만 그냥 뒤로 다 혼나.
<laughs> 마음이 아파서 뒤로 팍 못 가겠어요.
머리만 다 혼나.
<laughs> 안 돼! 으악. 내 12,000원.
저 실제 보이시네.
네. 아, 님은 갔죠? 아, 마음 아파. 아, 값비싸. 아, 님은 갔죠? 멘탈 바사삭. 아, 가쁘다. 구독, 좋아요.
어, 여기 있다. 문이다. 너 문이 있네.
왔다 왔다 왔다.
존나 크다.
와, 여러분, 문이에요, 무늬. 이야, 크다, 크다, 크다.
뭐? 어떻게 하더라? 불 꺼볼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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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렸노?
내 제 앞쪽으로 왔다.
저쪽으로.
그 구멍치기 되게 좋아하네.
아닌가? 몰이에요, 저거?
한번 쳐볼까? 왔조가.
치는데. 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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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크다, 크다. 이거 못 치겠다.
가만히 있어요.
아, 계속 감아요, 계속 감아요.
가만히 있어요.
가볼까요?
텐션 주고 계속 감아요. 자프 전문 요원 왔잖아.
여러분.
아,
여러분들.
키로 오버, 키로 오버. 아, 키로 오버다, 이거.
안 감겨요, 안 감겨요.
그냥 계속 같은 속도로 계속 감아요. 디렉 괜찮아요.
여러분, 야, 여러분, 까꿍이가 드디어 울릉도 무늬오징어 시즌 1호 킬로에 도착했다. 야, 갑니다. 여러분, 옵니까? 옵니까? 안 옵니까? 어디서 오지? 이야.
키로 오버 예상됩니다.
키로 오버 예상됩니까? 여러분, 과연 이게 몇 킬로일까요?
까꿍이 팬 가입 1호 팬이.
더 세울까요?
네, 자프 드리겠습니다.
예. 야, 소름 끼치네요.
혹시 떨어도 원망 안 하시죠?
<laughs> 떨어지면 올 것 같아요. 아, 예. 파이팅 하지 말고, 텐션만 주면서, 지금 계속 떴습니까?
텐션만 주고.
그 조명 계속 비춰주세요. 야, 여러분 보입니까? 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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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버지, 제발, 아버지, 아버지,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안 옵니까?
와, 크다.
와, 아, 저울 되는 거 있습니까? 이야, 야, 아, 소화보다 이제. 야, 아, 너무네요.
와.
아, 힘들다. 이제 힘들다. 정말 힘들다, 이제. 허리 아프다. 야, 여러분. <laughs> 까꿍이 2020년 무늬오징어 1호. 과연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 야, 엄청나게 느낌 오네. 야, 여러분, 도와주십니까? 네, 무슨 채비요?
계속 가면, 계속 가면.
그 랜턴 좀, 야, 이 파이팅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여러분? 파이팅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야, 야, 아버지, 야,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와, 아, 아버지, 이 파이팅 몇 번째입니까? 야, 땀에. 잠겼어요. 저 계속 잠갔는데. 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시간 걸릴 뿐이지 그냥 그렇게 가면 돼요.
아, 네. 와, 땀에. 팔 아픈데요, 이제. 그냥 몸통 찍어보세요. 오! 와. 와. 아, 팔 아프다, 이제. 아, 끝났어요.
뒤로 갈까요?
뒤로 갈까요? 몸통. 오, 갑니다. 야, 언제까지 해야 되는 이 말 길었는데. 아. 오, 욕하지 마요! <laughs> 여러분, 까꿍이 구독자 1000명 여러분, 문어발 공격해주세요! <laughs> 천만대군 공격하라! 와, 땀이. 야. 드래곤 더 가면 안 되죠? 손이 아프다.
<laughs> 오, 차갑니다. 차갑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힘듭니다.
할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야, 먹물 겁나, 겁나 쌌네요.
아니, 너무 들었다. 너무 째져줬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대로,
기대기 다 째졌뺐네.
이야! 여러분! 이야!
와.
우와! 우와! 잠깐만, 잠깐만. 조명 좀 비춰주실 수 있어요?
까꿍씨 이거 최대화 아닙니까?
이야, 까꿍 인생 최대입니다. 이야, 이걸 어쩌면 좋노? 세상에나. 이걸 왜 하면 좋노? 이야. 구독, 좋아요. 3.5. 이야.
와.
와, 크다. 이야, 크다. 사이즈가 잘 안 나오네요. 이게 3.5 애기고요. 3.5 맞나? 3.0 아이가 또. <laughs> 3.5, 3.5 애기. 와, 이야, 키로 한번 재볼게요.
아, 굵어.
와, 시즌 1호를. 이야!
1kg 700.
잠깐만요. 안 나옵니까? 잠깐만, 잠깐만. 잘 안 보여. 1.765. 이야. 오빠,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줘요. 와, 크다. 이야, 큽니다. 보입니까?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도와주세요.
역시 애기는 불끈 체리. 너무 몽다리 열어야 되겠다.
접으면 된다.
뭐 안 들어가는데.
그러면 근데 일주일 거는 무조건 달락달락해.
<laughs> 안녕.